9월 13일 금요일 묵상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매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아람 왕은 엘리사를 체포하려고 군대를 도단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의 군대를 보내 엘리사를 지키고 계셨습니다. 이로써 엘리사를 잡으려 한 아람 왕의 계획은 숲으로 돌아가고 도리어 엘리사가 아람 군사를 모두 잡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 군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들을 배불리 먹여 아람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이후로 아람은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은 엘리사의 기도를 듣고 아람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십니다. 여기서 눈을 어둡게 하다라는 18절 말씀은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서 쌈베림으로 치다라고 나옵니다. 쌈베림은 강력한 빛, 눈을 멀게 하는 빛을 뜻합니다. 따라서 순간적으로 강한 빛으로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하는 재앙을 가리킵니다. 이 재앙은 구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제약이 들끓은 소돔을 멸하러 두 천사가 방문했을 때 소돔 백성들은 천사들이 머물고 있는 롯의 집을 에워싸고 난동을 부렸습니다. 이때 천사들은 그들의 눈을 멀게 하는 재앙을 내리고 롯의 가족을 빼냈습니다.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성읍을 둘러싸고 엘리사의 사환은 두려움에 눈이 어두워집니다. 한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기억하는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권능을 직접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진영을 가리지 않고 사람을 살리는 과정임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준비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알고 있었고 그 믿음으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각인시키며 안심시킵니다. 두 번째로 관점을 전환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엘리사의 사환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엘리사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람 군대의 관점을 어둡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단순히 상황 해결에 그치지 않고 사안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은 살리는 능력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사마리아에 갇힌 아람 군대를 멸해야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왕의 제한된 관점입니다. 엘리사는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아무런 희생도 없이 쓸 것을 공급한 후 살아서 돌아가게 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대적을 살리는데도 나타남을 보여줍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준비를 믿었습니다. 기적을 행할 수 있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믿는 것이 능력의 믿음입니다. 그 능력은 관점을 바꿔줍니다. 대적들 시야를 어둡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들이 살아서 돌아가게 해줄 수 있는 안목도 갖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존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선하심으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걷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주님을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